다른 오크통에서 숙성됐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물을 첨가하지 않았다 뿐이지 면세점에서 많이들 구매하시는 쉐리의 느낌이 강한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위스키 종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원재료와 위스키가 만들어진 지역에 따라서 스카치와 버번, 그리고 blended 위스키와 blended 몰트, 싱글 몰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실제 위스키가 오크통에서 숙성돼서 병에 들어가는 이 병입 방식에 따라서 구분되는 개념인 cask strength와 single cask, 이 두 가지 개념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사실 이 두 개념은 위스키를 어느 정도 즐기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접하시게 되는 개념인데요. 처음 접하실 때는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면, 먼저 single cask 같은 경우는 이런 발베니 십이 년 single barrel처럼 한 오크통에서 숙성된 원액만 병에다가 병입한 그런 위스키를 뜻합니다. 보통 이 single cask가 아닌 제품들은 여러 통에 담아있는 위스키를 blending해서 물을 첨가해서 도수를 조절한 다음에 병에 병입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single cask 제품들은 한 통에서만 숙성된 위스키를 병입했기 때문에 이 cask에 대한 번호가 적혀 있고요. 이 병에 병입된 그 bottle number도 적혀 있습니다. 이런 single cask 제품은 원액이 숙성된 당시의 기후라든지 아니면 그 오크통에 가지고 있는 나무의 미묘한 차이에 따라서 통별로 맛의 차이가 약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제품들보다는 조금 더 희소성이 있는 편이고 가격도 약간 비싼 편입니다. 이 발베니 십이 년 single barrel만 해도 일반 발베니 십이 년 더블우드 대비 가격이 한 두 배 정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single cask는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single barrel이라고 해서 이 배럴 사이즈 이백 리터의 cask를 써서 single barrel이라고 이름이 붙여졌고요. 이 외에도 cask bottling이라든지 single cask 이런 표현들이 많이 사용되고, 이렇게 러셀 single barrel처럼 single cask 제품이지만 cask number나 bottle number가 적히지 않은 제품들도 출시가 되곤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이 single cask 제품이 물을 타지 않은 cask strength 제품을 의미하는 건 아닌데요. 단편적인 예로 이렇게 두 병은 같은 발베니 십이 년 single barrel 제품이지만 cask 번호가 틀려서 다른 오크통에서 숙성됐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도수가 모두 사십칠 점 팔 도로 동일해서 이 발베니 십이 년 single barrel 제품은 원액에 물을 첨가해서 도수를 사십칠 점 팔 도로 맞춰서 출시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single cask나 single barrel 이런 제품들은 한 오크통에서 숙성이 된 원액을 다른 오크통에 있는 원액과 섞지 않고 오로지 물만 첨가해서 병에 담은 그런 제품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으로 cask strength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면 이렇게 아벨라워 아브나우처럼 보통은 병에 cask strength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뭐 때에 따라서는 다른 표현으로 barrel proof라든지 기타 용어들이 표현되기도 합니다. 이 cask strength 개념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오크통에 숙성된 원액에 물을 첨가해서 임의로 도수를 낮추지 않았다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도 오해하실 수 있는 게 물을 첨가하지 않았다 뿐이지 여러 오크통에 있는 원액을 혼합해서 블렌딩 했을 수는 있거든요. 이 아벨라워 아브나우 제품 같은 경우도 single cask는 아니고 cask strength라서 물을 타지 않았지만 여러 가지 오크통에 있는 원액을 블렌딩해서 병에 담은 그런 제품이고요. 특히 이런 제품들은 배치라는 표현을 써서 그 배치별로 원액의 맛이 조금 다르고 병의 디자인도 조금 바뀌기도 하고요. 도수도 그 배치별로 일정하게 유지를 시켜서 출시되곤 합니다. 특히 이 cask strength 제품들 씨에스라고도 보통 부르는데 이 씨에스 제품들은 물을 타지 않았기 때문에 도수가 굉장히 높은 게 특징이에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육십육 번 배치 아벨라워 아브나 같은 경우도 오십구 점 이 도로 거의 육십 도에 육박하는 도수를 가지고 있고요. 그만큼 물을 타지 않아서 높은 도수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씨에스 제품들은 일반적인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가격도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이런 물을 타지 않은 cask strength 제품과 한 오크통에 있는 원액만 병입한 single cask, 이 두 가지의 특징을 모두 갖고 있는 위스키도 있는데요. 제주도 면세점에서 많이들 구매하시는 이런 벤리악 일구구팔 같은 경우는 cask 번호도 적혀 있고 그 cask에서 몇 번째 bottle인지 bottle number도 적혀 있으면서 cask별로 도수도 다 틀린 그런 cask strength 제품인데요. 이런 제품들은 앞에서 설명드린 single cask와 cask strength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이 조금 더 비싸고요. 다만 그 물타지 않은 높은 도수의 원액 그대로를 하나의 오크통에서 담았기 때문에 굉장히 진하면서 그 증류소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느끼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은 이렇게 하나의 오크통에서 숙성된 원액을 다른 오크통의 원액과 혼합하지 않고 병에 병입한 이 single cask, 그리고 오크통에서 숙성된 원액에 물을 전혀 첨가하지 않은 이 cask strength, 그리고 이 두 가지 개념을 모두 가지고 있는 이런 위스키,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이런 제품들은 도수도 일반적인 위스키에 비해서 조금 높고 가격도 비싼 편이기 때문에 처음 위스키를 즐기실 때는 비교적 도수가 낮고 저렴한 위스키부터 즐기시다가 한 번쯤 고도수 위스키를 접해보고 싶으실 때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특히 이 벤리악 일구구팔과 아벨라워 아브나 같은 경우는 제주도 면세점에 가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주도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한 번쯤 고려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두 제품은 모두 sherry cask에서 숙성된 제품이고요. 이 발베니 십이 년 single barrel 같은 경우는 버번 cask에서 숙성돼서 발베니 같은 경우는 향긋한 그런 꿀의 느낌이 강하다면 이 벤리악 천구백구십팔과 아벨라워 아브나흐는 녹진한 쉐리의 느낌이 강한 편입니다. 그럼 오늘 이 위스키를 병입하는 방법에 따른 위스키의 분류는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고요. 앞으로 위스키를 즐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되세요.